네, 오늘 숙련된 조교 이태훈 트레이너와 함께 하이바 스쿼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견착 보여주세요. 양쪽 끝을 균등하게 잡고, 네, 승모근을 수축시켜서 이쪽에 바벨을 얹어주신 다음에 하이바처럼, 그리고 호흡을 하고, 자, 발바닥을 양쪽으로 벌려서 발바닥에 힘을 준 상태에서 그대로 나옵니다. 자, 스쿼트 포지션을 잡아주시고요. 척추 중립 숄더 패킹을 만들어서 살짝 오리공댕이를 만들어준 상태에서 복부에 힘을 주고 등 전체 힘을 준 상태에서 힙 힌지를 만들듯이 그대로 바벨이 수직 궤적으로 운동할 수 있도록 내려가주시면 됩니다. 정지하고, 자, 올라올 때 당연히 바벨이 수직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상체에서 위로 밀어 올려주면서 고관절을 바깥으로 회전시킵니다. 네, 맞습니다. 로우 바와 하이 바는 크게 다를 바가 없습니다. 단순히 견착 위치가 달라질 뿐. 자, 다시 다운. 그대로 바벨이 수직 궤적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올라올 때도 힙 힌지 이용해서, 그렇죠, 고관절의 외회전 나와서 엉덩이, 햄스트링, 대퇴사두근 다 쓸 수 있도록 발바닥에 힘주고 다시 다운. 그렇죠. 수직으로 움직이면서 올라와 주세요. 계속 반복하겠습니다. 이제 수직 움직임, 회전. 등이 잘 수축을 해서 척추가 올바르게 신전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그리고 올라올 때 고관절이 외회전을 하면서 올라갈 수 있게 하나만 더 그대로 up. 됐습니다. 자, 이것이 하이바 스쿼트고요. <laughs> 자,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견착입니다. 자, 견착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양손 균등하게 잡아주시고, 네, 들어가 주세요. 들어가서 견착을, 네, 승모근 위에 잡아주시고 등 조여주시고 그대로 숨호흡 크게 들이마셔주시고 그대로 발바닥에 힘 주신 상태에서 꺼내주세요. 그렇죠. 그렇게 나와서 5개 연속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숨 크게 들이마시고 down, press, down, press. 1번 동작과 5번 동작까지 모두 다 균등해야 한다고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해 주셔야 됩니다. 오케이, 거기까지 됐습니다. 자, 이것이 하이바 스쿼트고 근본적으로 로우 바 스쿼트와 큰 차이가 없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척추 중립과 숄더 패킹, 그리고 힙 힌지, 손의 그립, 그리고 발바닥이 땅을 잡아주는 것까지 동시에 작용을 해서 척추를 펴주는, 그리고 하체 후면 사슬, 상체까지 이어지는 상하체의 후면 사슬을 단련하는 것이 하이바 스쿼트에서도 마찬가지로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태훈 트레이너 한번 인사하시죠. <laughs>